자, 이 문제는 문제를 풀기 전에 <clears throat> 닮음에서 닮음에서 길이의 비가 A 대 B면 <clears throat> 넓이의 비는 A제곱 대 B제곱입니다. 이 개념을 가지고 접근하는 게 <clears throat> 가장 쉽죠. 자, 그러면 이 문제에서 이 삼각형들이 전부 닮음이에요. 그림에 나와 있는 삼각형들은. 자, 선생님이 그랬지. 그림에 나와 있는 대로 그대로 보고 풀어도 되지만 될 수 있으면 연습장이나 시험지 공간에 그림을 크게 그려서 본인이 해석한 대로 크게 그리고 어, 문제집하고 될 수 있으면 똑같이 그려서 문제를 풀면 문제를 풀 수 있는 해결책이나 아니면 문제를 이해하는데 더 도움이 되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문제를 그려보는 게 좋습니다. 자, 그러면 문제에서 엘원, 엘투의 길이만 알면 되기 때문에 여기를 X, X, X를 놓고 A 엘원의 길이를 A로 놓으면 문제에서 A 엘원, 엘원과 어, 엘투 B가 곱한 게 일이니까 나머지 한 변의 길이는 A분의 일 이렇게 놓고, 자, 식을 세워보면 A 더하기 A분의 일 더하기 X는 사가 되겠죠. 변의 길이는 사니까. 그 다음, 자, 이 다음 식 잘 보세요. 그 다음 식. 자, 앞에 설명한 것처럼 길이에 비해서 넓이에 비는 제곱입니다. 그러면 요 삼각형들이 다, 다 어, 합, 아니, 닮음이기 때문에 전체는 한 변의 길이가 사니까 전체는 십육으로 놓고, 자, 색칠된 부분의 넓이가 <clears throat> 전체 넓이의 이분의 일이라고 했어요. 이분의 일. 그러면 팔이 되겠죠. 팔. <clears throat> 요 색칠된 부분이 넓이가 팔이죠. 그러면 a제곱 더하기 a제곱분의 일 더하기 x제곱이 팔이 됩니다. 팔. 여기서 a, a분의 일, x는 다 전부 다 길이이기 때문에 길이를 제곱했을 때 넓이가 팔이 나오게 되는 거죠. 그럼 요 두 식에서 두 식을 연립해서 풀면 x의 값이 나오게 됩니다. 연립해서 풀 때는 요 식을 여기에 대입하겠죠. 곱셈공식 변형해서.